녹 걱정 없는 자유자재 하옴 스테인리스 연장 호스를 만나보십시오. 녹슬고 꺾이는 호스로 청소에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짧은 호스 탓에 물이 튀어 불편함을 느끼셨을 겁니다. 이제 하옴이 그 모든 불편함을 해결해드립니다. 하옴 2단 분사 스테인리스 연장 호스 각도 조절, 이 청소 고민을 말끔히 해소해드릴 것입니다. 하옴 올스텐 연장 호스는 녹슬 걱정 없는 프리미엄 스테인리스 소재로 뛰어난 내구성과 위생을 자랑합니다. 실버 유광 디자인으로 주방과 욕실을 더욱 고급스럽게 연출해드립니다. 30cm, 50cm의 넉넉한 길이와 헤드 회전, 코브라식 자유자재 각도 조절 기능으로 싱크대 구석부터 베란다 끝까지 물튀김 걱정 없는 깔끔한 청소를 선사합니다. 2단 분사 모드는 용도에 맞춰 물줄기를 조절, 더욱 효율적인 사용을 돕습니다. 다양한 호환성과 간편한 설치는 물론 튼튼한 고정력으로 물샐 걱정까지 덜어드립니다. 녹슬지 않는 위생과 편리함, 하옴 2단 분사 스테인리스 연장 호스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십시오. 더 이상 불편함 없는 깔끔한 생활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